빌어라. 그 보니까 밖에 빌면은 약간 좀
좌회전입니다.
응. 나의 나의 첫 이거 어떻게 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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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맛있겠다.
학교 가고 싶어요 이거. 서두르지 않을 거예요.
나 저거 켰지? 가장. 막 이래 놓으면 말하는 타이밍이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말해라 그러면.
아니, 음, 나, 난 별말 안 하는데.
그래, 니 말 없더라.
어. 안녕 해줘. 나온나? <laughs> 네, 광 장난 없네 지금. 오는가 햇빛 들어와서.
이게 미치네 이게. 아, 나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것 같다.
원래는 안 나왔는데 이거 각도 각도. 안녕. <laughs> 이러면 돼.
<laughs> 니 유튜브에 지금 내 나오는, 나오는 거가.
응, 응.
이 뭐 선 내리고. 나 아침에 나왔을 때 하늘 엄청 파랬는데 약간 좀 지금 파랗진 않네. 그 하늘 비치고.
이 정도면 좋지 뭐.
그래. 비 오는 거 없네. 훨씬 이게 낫다. 왜 되게 오래 찍히네 이거?
오 점 이 킬로미터 앞까지
어, 원래 이렇게 안 찍혀?
몰라.
직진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은호 삼성대로입니다.
이렇게 동영상을 이렇게 오랫동안 찍어본 적이 없어서.
응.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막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언니 그거 써야지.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 미터 앞에 시속 칠십
언니 하는 거 써야지.
하수구 냄새 들어오지 밖에서 지금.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밖에서 냄새 들어오지 하수구 냄새.
어, 진짜.
그렇지.
응.
니 차는 그거 없나?
뭐?
밖에서 공기 못 들어오게 하는 거.
있을 건데 모른다. 응, 내부 공기 순환하는 걸 거고.
응, 그건 내부고 밖에서 들어오는 걸 막아야 된다는데. 있던데.
못한다.
그래. 왜 또 트는데?
좀 더 나온다.
그래, 그럼 구독.
<laughs> 아, 내가 다 나 뜨거운데. 언니. <laughs> 구독. 아.
오른손이 안 나온 게 다행인 줄 알아. 구독, 좋아요? 이렇게. <laughs>
<laughs> 언니. 나중에 내가 편집본 올리게 되면 언니한테 허가 받고 올릴게. 보여줄게.
얼마나 이상한 것들이 많을까.
응. 나중에 보여줄게. 언니 근데 날씨 좋은 거 맞나? 뿌연데?
아니 아까 나왔을 때 괜찮았단 말이지.
음, 뿌예. 다들 가변차로 뭔가 찝찝해서 그런지 아무도 안 가네.
가변차라고 뭔데?
진짜 말 그대로 가, 변하는 거 아니가?
아, 이 차선.
어.
첫 번째 차선. 아, 잘 안 가더라고.
근데 지금 주황색이잖아.
이거 헷갈린대. 그리고 이거 김해 가는 길에도 이런 길 있거든.
응.
진짜 헷갈린다.
주황색에 초록색 들어와 있지.
김해 가는 길에 또 큰 차들이 또 많아가지고.
응. 응.
니 아 마실 거가.
보고 디저트 많이 먹고 싶으면 아 먹을 거지. 왜?
음, 나는 디카페인 먹으려고 했는데 디카페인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아,
카페인을 마시고 싶은데.
나도 근데 요즘에 카페인 먹으면 잠 못 자는 게 느껴지는 거야.
아, 진짜 니 원래 안 그랬잖아.
어, 그래서 나도 웬만하면 디카페인 있으면 디카페인 먹고, 막 시간이 늦으면 커피 거의 절대 안 먹는 것 같아.
일 킬로미터 앞 경제자유구역청 가덕 거제 방면 좌회전입니다.
음, 바뀌었네, 약간.
음.
그러고 나서 바뀌었지.
음, 나 근데 이게 사실 나이도 탓이 있어서. <laughs> 나이, 나이.
네가 나이 탓을 하면 난 어떡하란 말이지.
안녕.
어이없어.
아, 뭐 직진밖에 안 하는데.
직진하다가 좌로 꺾어서 가야 되는데 가덕 거제도 가기 전에 내려야 된다.
육백 미터 앞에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니 근데 구디너프 가봤다 하지 않았어? 쟤 왜,
이렇게는 안
오백 미터
왜
가봤어.
앞
저러는데?
큰 차?
경제자유구역청 가덕 거제 방면 좌회전입니다. 오백 미터 앞에 신호 위반 단속
음, 도대체 뭐 때문에?
몰라.
구간입니다.
왜? 왜? 나 살려줘. 뭔지 몰라서 차선을 바꿔야 하는지도 모르겠네.
응, 근데 문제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봐봐라 좀.
비야 말해주지.
언니 사투리 엄청나네. 비야 말해주나.
보여야 말해주지.
비야. 비야 되나. 오백 미터 앞에서 좌회전이라서 차선 바꾸면 안 되겠다. 근데 일, 이 차선 둘 다 되는데.
사고 났나? 하나 둘씩 바꾸는데? 아니네, 그냥 차가 많네.
언니, 아까 저기 있었어야 됐네. 어떻게 끼울 건데 이 많은 차들 사이에.
이 신호 바뀌면 바꿔야지.
삼백 미터 앞 경제자유구역청 가덕 거제 방면
못할 것, 난 못하는데.
빌어라. 그 보니까 밖에 빌면은 약간 좀 <laughs> 해주더라.
좌회전입니다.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
내가 빌까? 아 근데 내가 이쪽이잖아.
아, 어, 언니 열로 밀어야 돼.
저쪽으로 빌어야 된다. <laughs> 한 번 바꿔달라 하면서 이렇게.
어, 언니 글로 밀어야 되는데. 자, 응, 어느 차가 착해 보이는데. 좀 이렇게 거리를 두고 갈 만한 차 한 대를.
푸조 뒤에.
그죠? 요 사이에.
어, 간다.
근데 요 사이를 가려면 내가 엄청 밟아야 된다, 이거.
내가 말린 게 아니니까. 창문 내리고 빌어라.
어, 저 차가 먼저 낀다. 저런 저 차들 사이에 끼면 안 된다.
전방에 신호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어, 느껴졌다.
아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해줘라.
<laughs>
뭔지 알지?
언니 운전할 줄도 모르면서 그거는 왜 하는 건데?
응. 나 이름 표시도 잘 알지?
음, 진짜 웃기네. 아까 저기가 밀리는데 다 이유가 있네. 아까, 아까 안 그래도 이게 빨간색이더라고 집에서 봤는데.
거제도 가는 길. 아, 맞나. 거제도 가는 길이라서 그렇다. 거제도 가는 길이랑 가저, 가덕도 가는 길이랑 똑같거든.
음, 반쪽짜리 얼굴 열심히 나오시네요.
아, 동시에 해야지.
알았다. 하나, 둘, 셋.
<laughs> 너 하면 잘하네.
그래, 이게 맞나? 근데 얼굴 상태가 잘 안 보여.
음.
이 버튼 있는 것 때문에.
이걸 좀 옮기봐라, 언니가. 난 운전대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야 된다, 이거 그럼 내가.
아니, 언니가 <laughs> 옮기는 게 아니라 카메라.
난 또 이렇게 계속 올, 이렇게 올라왔는 줄 알아.
카메라를 옮기면 되는데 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됐다, 해놨더라. 내 얼굴이 더 정확하게 가려지기 시작했네.
<laughs> 언니, 입이 가렸나?
<laughs> 눈, 코, 입 가리네. 지금 내, 유, 내 브이로그가 왜 자꾸 내가 메인으로 <laughs> 나오게 돼?
어, 나의, 나의 척, 이거 어떻게 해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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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어, 어떻게 해봐. 할 줄 몰라. 어, 어떻게 해봐라. 우와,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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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빼도 될 것 같은데, 정아. 빼지마, 빼지마, 빼지마.
오이, 어이, 나 이거 붙으면 안 되는데. 내가 원래는 이렇게 오래 장시간 안 놔두거든.
어.
근데 어, 이거 눌러야 돼.
어떻게 자꾸 그래.
오래 장시간 안 놔두는데 지금 장시간 놔두니까 굳나 보다, 햇빛에.
음, 냅둬라.
난 그러고 싶지 않아. <laughs> 나는 내 차에 뭐 찍찍이 같은 거 붙이고 싶지 않다고.
그렇게 자국 안 남을걸, 그래도.
왜? 이 두 차선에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돌고 차선, 차선이 갈라지거나 그러진 않지.
돌고 직진인데 두 개 올라가는 길이 다르게 보일 수 있거든.
응.
근데 골로 그냥 올라가면 똑같아.
응. 둘 다 똑같은 게.
똑같은 길이야.
저번에 뭔가 엄, 엄마 아빠, 엄마 아빠랑 엄마랑 정민이랑 굿이너프 말고 어디 갔는데.
두문
어, 그런 거 같다. 거기 갈 때 헷갈려가지고.
올라가는 길 똑같다.
음.
매번 가봐서 아는데.
언니 왜 안 가봤댔어, 아까는?
구디너프는 안 갔고 두문은 갔지.
가덕도 카페 안 가봤잖아.
네가 구디너프 갔냐고 물어봤잖아.
그래. 카페 아는 데 있냐고 물어볼 거 없다며.
두문은 니 갔다 왔으니까. 시무룩한 척 하지 마라. 그래서 올라가는 게 두 개, 두 갈래지만 결론은 똑같다, 올라가면.
음.
삼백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왜 저렇게 지었어?
이어서 십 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어, 모르겠는데 내려오는 길도 보면 똑같다. 이 앞에 가는 차들이 분명히 헷갈릴 거예요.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지?
<laughs> 그러니까 두 개 다른 곳 갈까 봐 무섭다고.
결론은 똑같다.
왜 이 차선 뭐 다른 거야? 직진 아니야? 왜, 왜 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십 미터 앞 고가차도
직진 아니가?
직진인 거 아니야?
진입입니다.
고속 차량, 저속 차량, 회차.
응, 똑같은데. 응, 뭐야. 똑같다.
아, 끼워야 되네. 어, 저 옆에 안 되는데.
절대 안 비켜주지.
어.
잠시 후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언니, 나 못 가. <laughs> 제발.
가라, 좋아.
지금?
응, 비켜주시네.
어, 어, 진짜 감사합니다.
내가 또 이런 거 할게.
나 이게 또 담당 아닌겨.
언니가 두 갈래 왜 말 제대로 안 해주는데?
두 마리는 똑같다. 이거 끼어들기는.
아니 그래도 일 차선은 안 된다 말해야지.
그래 내가 어떻게 하는데?
반만 알고 반은 모르는데.
야, 이거라도 알려주는 게 어디야. 아니었으면 저까지 가야 됐었다.
이,
말했으면.
아 이게 제일 중요했다. 방금 뭐 하는 짓인데 차선 없는데 혼자서. 없는 차선에.
잘 끼어들었다, 그래도.
없는 차선에 혼자서 뭐 한 거고?
잘 비켜주셨다, 아이가.
진짜 착한 차 안 만났으면 어쩔 뻔했노.
계속 기다려야지, 뭐. 빨간불 될 때까지.
킬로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아 진짜 되게 맛있겠다.
학교 가고 싶어요, 이거.
일 점 사 킬로그램 빠져야 된다. 긴장해라 이제. 일 점 삼 킬로그램 못 빠지면 거제도 가는 거다.
아. 가야 된다. 톨비 주고, 톨비 만 원 주고 가야 된다.
어, 거제도 가는 거다.
차로에서 대학, 찬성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저기다, 저기다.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맞겠지?
맞겠지 뭐. 아니, 저 톨게이트 가야 된다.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뭐 만 원 내고 가든지 뭐.
이어서 이백칠십 미터 앞
왔다 갔다 이만 원?
언니가 내주겠지, 동생을 위해.
좌회전입니다.
누구세요?
내 운전 저번보다 좀 늘었지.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삼천 킬로미터 넘었다 이제.
이어서 사십 미터 앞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잘? 나 왜 정민이가 운전한 차 타다가 그 네가 차 타면 네 차 타면 좀 편하다.
그래? 저기 처음 나.
아니,
어, 멀리서 오지 않아? <laughs> 저걸, 저걸 온다고 설명해주는 사람이 어딨는?
아니 했다가 처음에 아니 하고 온 이랬지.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laughs>
아니, 전 걸어가는 사람도 다 지나갔겠다.
뭐 선설이야? 새우 맛있겠다. 꽃새우?
어, 잘 정했지 메뉴.
응. 꽃새우 안 먹은 지 백만 년.
네? 언니 고성 갈 때 안 갔어? 고성에 뭐 새우 맛있는 데 있다고.
고성에?
음, 공룡, 공룡수산?
새우를 그때 먹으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가 고성인지 모르겠네. 어, 맞다. 맞다, 맞다.
어.
거기는 근데 구이, 내가 먹은 건 구이였는데.
난 구이, 구이 말. 나 그 머리 먹고 싶다, 사실.
대하 튀긴 거.
응, 그 버터구이랑
버터. 어.
있습니다.
다 간다고.
일 킬로미터. 길 안 헷갈리고 좋네.
응, 근데 왜 이래 꼬부랑 길이고. 차 온다.
그니까 나, 나 살짝 무섭네.
천천히 가면 되지.
그래야겠다.
뒤 차 오나?
온다.
보내고 갈래?
괜찮다, 뭐. 일 킬로미터 정도.
저기 지금 콘서트를 하고 계시네, 단독으로.
왜 언니도 참가해라.
너? 자전거 아저씨.
난 저런 아저씨 무섭더라. 아직 내 차감이 없어가지고 아저씨랑 나랑의 거리가 얼만지 모른단 말이야.
응.
그래가지고 무섭더라. 언니 나 <laughs> 피리 부는 사나이.
오백 미터 앞 세바지 방면 아홉 시 방향
뭐라고?
피리 부는 사나이라고 뒤에 봐봐봐.
출구입니다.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목적.